안녕하세요. 조성옥부동산TV 조성옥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하궁리 6번 국도 인접해 있는 전원주택부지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좌우측과 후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정남향의 예쁜 마을의 전경입니다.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부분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매물을 요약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9,630만원입니다. 평당 30만원꼴 됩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하궁리에 위치해 있고요. 면적은 948평방미터 플러스 도로지분 112.4평방미터 합해서 320.78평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현황은 조성된 그런 토지입니다. 추천 용도를 전원주택을 신축하거나 아니면 개인 캠핑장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매물은 6번 국도에서 세 번째 필지가 되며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정남향이고요. 하향 경사지로 주변은 산으로 둘러싸여서 아주 청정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계단식 토목공사를 완료해서 주변은 전원주택이나 글램핑장으로 지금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청 소재지까지 10분 이내 거리라서 생활 편리시설도 상당히 좋습니다. 10분 이제 드론을 띄워서 본 토지가 위치해 있는 마을과 주변 환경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저 도로는 6번 국도입니다. 횡성에서 평창으로 이어지는 국도입니다. 국도.
지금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축사라든가 어떤 혐오시설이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온통 높은 우거진 숲만 보이고 아름다운 그런 마을의 모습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산 너머 마을까지 보이네요. 지금 이제 보이는 저 도로는 6번 국도고요. 저 방향은 횡성군청 방향입니다. 여기서부터 횡성군청까지, 군청 소재지까지 10분이면 갈 수 있고요. 새말 IC까지도 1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물이 속해 있는 마을의 전경을 보시면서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